차가운 새벽 공기가 폐 속 깊숙이 스며들었다. 12월의 매서운 바람은 얇은 코트 자락을 파고들며 온기를 앗아갔지만 한지은의 얼굴에는 희미한 미소가 번져 있었다. 그녀의 시선은 높게 솟아오른 아파트 단지를 향해 있었다.
회색빛 콘크리트 건물들은 앙상한 겨울가지 사이로 묵묵히 서 있었다. 저 아파트, 그 중에서도 102동 803호는 그녀에게 특별한 의미를 지니고 있었다. 지난 10년간 타지에서 쉼없이 달려온 그녀의 땀과 노력이 고스란히 녹아든 결실이자 부모님에게 드릴 수 있는 가장 값진 선물이었다. 이제 곧 입주구나. 지은은 숨을 크게 들이쉬며 벅찬 감정을 억눌렀다. 그녀는 대학 졸업 후 곧바로 서울에 있는 중견기업에 취직했다. 낯선 도시에서의 생활은 녹록치 않았지만 그녀는 이를 악물고 버텨냈다. 주말도 없이 야근을 밥 먹듯이 했고
동기들이 해외여행을 갈 때도 그녀는 묵묵히 책상에 앉아 업무에 매달렸다. 그녀의 목표는 단 하나, 부모님에게 편안한 보금자리를 마련해드리는 것이었다. 지은의 부모님은 평생을 작은 시골 마을에서 농사를 지으며 살아오셨다. 넉넉지 않은 형편에도 자식을 위해 헌신했고 지은은 그런 부모님께 늘 빚진 마음이었다. 서울에서 자리를 잡은 후에도 그녀는 늘 부모님 걱정뿐이었다. 낡은 농가에서 불편하게 지내시는 모습이 눈에 밟혔고 겨울이면 혹여나 난방비 걱정에 추위에 떠실까 마음을 졸였다. 그러던 어느 날 부모님이 계신 시골 마을 근처에 새로운 아파트 단지가 들어선다는 소식을 접하게 되었다. 지은은 망설일 틈도 없이 곧바로 분양 정보를 알아봤다. 하지만 지방 아파트의 분양가는 터무니없이 비싸게 느껴졌다. 더욱이 그녀는 결혼 자금도 어느 정도 모아둔 상태였기에 더욱 고민될 수밖에 없었다. 며칠 밤을 뜬 눈으로 고민하던 지은은 결국 결단을 내렸다. 결혼은 조금 늦어지더라도 부모님에게 먼저 따뜻한 집을 선물해드리기로 마음먹은 것이다. 그녀는 그동안 모아둔 결혼 자금으로 아파트를 계약했다. 주변에서는 모두 그녀를 말렸지만 지은의 결심은 확고했다. 이제라도 부모님이 안정된 보금자리에서 서로를 의지하며 지내셨으면. 지은의 진심은 단 하나, 부모님의 행복이었다. 그녀는 아파트 계약 후에도 매일 밤 아파트 조감도를 보며 가구를 어떻게 배치할지, 어떤 커튼을 달아드릴지 행복한 상상을 했다. 넓은 거실에서 부모님이 따뜻한 햇살을 받으며 차를 마시는 모습, 깔끔한 주방에서 어머니가 맛있는 음식을 만드는 모습, 어머니는 연신 고맙다, 우리 딸 덕분에 이렇게 좋은 집에서 살게 되네. 포근한 침대에서 두 분이 편안하게 잠드는 모습을 상상하며 그녀는 힘든 서울 생활을 버텨냈다. 드디어 입주날이 다가왔다. 지은은 회사에 휴가를 내고 부모님과 함께 아파트에 도착했다. 새 아파트의 문을 열고 들어서는 순간 그녀는 뿌듯함과 감격에 휩싸였다.
깨끗하고 넓은 공간은 그녀의 상상 이상으로 아늑하고 따뜻했다. 라며 눈물을 글썽거렸고 아버지는 묵묵히 집안을 둘러보시며 미소를 지으셨다. 지은은 그 모습에 가슴이 뭉클해졌다. 그녀는 부모님의 손을 잡고 이제 따뜻하고 편안하게 지내세요. 제가 자주 놀러 올게요 라고 말했다. 그날 저녁 지은은 부모님과 함께 근사한 저녁 식사를 했다. 세 사람은 그동안 못다한 이야기꽃을 피우며 행복한 시간을 보냈다. 지은은 부모님의 웃음소리를 들으며 자신이 얼마나 큰 선물을 드렸는지 실감했다. 그녀는 비록 결혼은 늦어졌지만 부모님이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니 후회는 없었다. 오히려 그녀는 자신이 옳은 선택을 했다고 믿었다. 새로운 아파트, 새로운 시작. 지은은 부모님이 그곳에서 행복하고 건강하게 오랫동안 지내시기를 간절히 바랐다. 그녀는 자신이 마련해준 집이 부모님에게 안식처가 되어 남은 인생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았다. 하지만 그녀는 알지 못했다. 그녀의 간절한 바람과는 달리 그 집은 행복이 아닌 불행의 시작이 되어버렸다는 것을. 지은은 부모님이 그곳에서 행복하고 건강하게 오랫동안 지내시기를 간절히 바랐다. 싱그러운 봄 햇살이 쏟아지는 어느 날 지은은 오랜만에 부모님 댁에 방문할 생각에 들떠 있었다. 주말을 이용해 부모님과 함께 봄나들이라도 갈 생각에 며칠 전부터 설레는 마음을 감출 수 없었다. 그녀는 부모님께 드릴 선물로 싱싱한 과일과 꽃다발을 준비하고 좋아하는 반찬 몇 가지도 직접 만들어 가져갈 생각에 분주하게 움직였다. 하지만 그녀의 설렘은 현관문을 열기도 전에 산산이 부서져 버렸다. 현관문 앞에서 몇 번이고 비밀번호를 눌렀지만 굳게 잠긴 문은 열릴 기미조차 보이지 않았다. 평소와 다름없이 비밀번호를 입력했는데 삑 마이너스 삑 마이너스 하는 오류음만이 그녀를 맞이했다. 순간 지은은 당황스러움을 감출 수 없었다. 혹시 내가 비밀번호를 잘못 알고 있나? 그녀는 다시 한번 침착하게 비밀번호를 눌렀지만 결과는 같았다. 이상하네. 혹시 비밀번호가 바뀐 건가? 지은은 불안한 마음을 애써 감추며 어머니에게 전화를 걸었다. 몇 번의 신호음 끝에 어머니 이선아 61세가 전화를 받았다. 엄마, 나 지은이야. 집에 왔는데 비밀번호가 안 맞아서. 지은의 말이 끝나기도 전에 어머니는 차가운 목소리로 말을 잘랐다. 비밀번호 바꿨다. 너 들어올 필요 없어. 어머니의 냉담한 반응에 지은은 순간 말을 잃었다. 평소 다정하고 따뜻했던 어머니의 목소리가 아니었다. 마치 낯선 사람이 말하는 듯 차갑고 냉정하게 느껴졌다. 엄마, 갑자기 왜 그래? 내가 뭘 잘못했어? 앞으로 엄마 집에 오지 마. 지은은 어머니의 갑작스러운 통보에 당황스러움을 감출 수 없었다. 어머니는 냉정하게 전화를 끊어버렸다. 싱그러운 봄 햇살이 쏟아지던 어느 날 지은은 오랜만에 부모님 댁에 방문할 생각에 들떠 있었다. 멍하니 휴대폰을 들고 서 있던 지은은 망연자실한 표정을 지었다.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건지, 왜 어머니가 저렇게 차갑게 변한 건지 이해할 수 없었다. 그녀는 곧바로 아버지에게 전화를 걸었지만 아버지는 전화를 받지 않았다. 불안한 마음을 억누르며 지은은 초조하게 아파트 단지 안을 서성였다. 혹시나 아버지라도 만날 수 있을까 싶어 주차장과 놀이터를 돌아다녔지만 아버지는 어디에도 보이지 않았다. 그때 아파트 경비원이 지은을 알아보고 다가왔다. 아니, 지은 씨 아니신가? 웬일이세요? 지은은 반가운 마음에 경비원에게 달려가 자초지종을 설명했다. 경비 아저씨, 혹시 아버지 못 보셨어요? 그리고 혹시 무슨 일 있었는지 아세요? 어머니가 갑자기 비밀번호를 바꿔서 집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경비원은 난처한 표정으로 잠시 머뭇거리더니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다. 아, 그게 따님이 모르셨군요. 실은 며칠 전에 도영 어르신께서 짐을 싸서 나가셨어요. 지은은 경비원의 말에 충격을 받은 듯 굳어버렸다. 아버지가 집을 나가셨다고요? 왜요? 도대체 무슨 일 때문에? 경비원은 안타까운 표정으로 고개를 저었다. 자세한 내막은 저도 잘 모릅니다. 다만 선화 여사님께서 다른 분과 함께 지내시는 것 같다는 이야기가 들리더군요. 지은은 경비원의 말을 믿을 수 없었다. 어머니가 다른 남자와 함께 지낸다니 도저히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일이었다. 그녀는 떨리는 목소리로 경비원에게 다시 한번 확인했다. 정말이에요? 어머니가 다른 분과 함께? 경비원은 고개를 끄덕이며 조심스럽게 말을 이었다. 며칠 전부터 낯선 남자분이 아파트에 드나드는 것을 봤습니다. 주차장 차량 등록부에도 그 남자분 차량이 등록되어 있더군요. 지은은 경비원의 말을 듣고 곧바로 주차장으로 향했다. 그녀는 떨리는 손으로 주차장 차량 등록부를 확인했다. 등록부에는 어머니의 차량과 함께 낯선 차량 한 대가 등록되어 있었다. 차량 번호 옆에는 박성훈이라는 이름이 적혀 있었다. 박성훈. 어머니 이선화가 박성훈을 만난 건 아파트 단지 내 노인정에서였다. 무료한 시간을 보내던 선화는 우연히 노인정에서 바둑을 두는 박성훈을 보게 되었다. 박성훈은 능글맞은 웃음과 세련된 매너로 선화에게 접근했고 외로움을 느끼던 선화는 그의 매력에 서서히 빠져들었다. 박성훈은 선화에게 끊임없이 칭찬과 관심을 쏟아부었고 선화는 젊은 시절 느껴보지 못했던 설렘과 행복감을 맛보았다. 박성훈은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었고 선화는 그런 그에게 돈을 빌려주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소액이었지만 점점 금액이 커졌고 결국 선화는 남편 몰래 아파트 담보대출까지 받아 박성훈에게 돈을 건네주었다. 지은은 그 자리에 주저앉아 망연자실한 표정을 지었다. 어머니가 다른 남자와 함께 살기 위해 아버지를 집에서 내쫓았다니 도저히 믿을 수 없는 현실이었다. 그녀는 가족의 희생으로 얻은 아파트를 이제는 남편이 아닌 내연남과 함께 쓰고 있다는 사실에 분노와 슬픔을 금할 수 없었다.
그날 지은은 종이장처럼 가슴이 찢어지는 기분이었습니다. 그녀는 부모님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 왜 어머니가 저렇게 변했는지 도저히 이해할 수 없었다. 그녀는 아버지를 찾아 자초지종을 듣고 싶었지만 아버지는 어디에도 계시지 않았다. 지은은 밤늦도록 아파트 근처를 서성이며 아버지를 기다렸다. 혹시나 아버지가 돌아오실까 그녀는 차가운 밤 공기를 맞으며 뜬 눈으로 밤을 지새웠다. 하지만 아버지는 끝내 나타나지 않았다. 다음 날 아침 지은은 텅 빈 집으로 돌아왔다. 그녀는 며칠 동안 회사에도 나가지 못하고 넋을 놓고 지냈다. 그녀의 머릿속은 온통 부모님 생각뿐이었다. 그녀는 어머니에게 다시 전화를 걸어 자초지종을 물어보려 했지만 어머니는 전화를 받지 않았다. 결국 지은은 아버지에게 연락을 취하기로 마음먹었다. 그녀는 아버지의 친구들과 친척들에게 연락처를 수소문했지만 아버지가 어디에 계신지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 마치 아버지가 세상에서 사라진 것처럼 그 누구도 아버지의 행방을 알지 못했다. 지은은 절망에 빠졌다. 그녀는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다는 사실에 무력감을 느꼈다. 그녀는 자신의 인생 전부를 바쳐 마련한 집이 이제는 가족을 파괴하는 비극의 장소가 되어버렸다는 사실에 깊은 슬픔을 느꼈다. 지은은 며칠 밤낮으로 고민한 끝에 결국 변호사를 찾아가 법적인 도움을 받기로 결심했다. 그녀는 변호사에게 모든 사실을 털어놓고 아버지의 행방을 찾고 어머니의 부당한 행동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기로 했다. 하지만 그녀는 알지 못했다. 어머니의 행동은 여기서 멈추지 않고 그녀의 삶을 더욱 깊은 절망 속으로 몰아넣을 것이라는 것을. 변호사와의 상담 이후 지은은 무력감에 휩싸였다. 법적인 해결책이 제한적이라는 사실은 그녀를 더욱 절망에 빠뜨렸다. 아버지를 찾는 것만이 유일한 희망이었지만 그의 행방은 여전히 오리무중이었다. 어머니는 굳게 입을 다문 채 외부와의 연락을 끊었고 아파트는 여전히 낯선 남자 박성훈의 그림자가 드리워진 채 텅 비어 있었다. 지은은 매일 밤 악몽에 시달렸다. 꿈속에서 아버지는 낯선 어둠 속에서 괴로워하며 그녀를 불렀고 어머니는 차가운 눈빛으로 그녀를 노려봤다. 악몽에서 깨어날 때마다 그녀는 식은땀을 흘리며 괴로워했다. 그녀는 자신의 삶이 무너져 내리고 있다는 것을 실감하며 깊은 슬픔에 잠겼다. 며칠 동안 회사에도 제대로 출근하지 못했다. 그녀는 멍하니 앉아 부모님과의 행복했던 과거를 회상했다. 그러던 어느 날 지은은 민우와 함께 저녁 식사를 하던 중 갑작스러운 현기증을 느꼈다.
그녀는 최근 며칠 동안 제대로 먹지도 자지도 못했기 때문에 몸 상태가 극도로 악화되어 있었다. 민우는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그녀를 부축하며 병원으로 향했다. 병원에서 지은은 과로와 스트레스로 인한 일시적인 빈혈이라는 진단을 받았다. 의사는 그녀에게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안정을 취하라고 조언했다. 민우는 지은을 집으로 데려다주고 밤새 그녀의 곁을 지켰다. 다음 날 아침 지은은 민우가 끓여준 따뜻한 죽을 먹고 조금 기운을 차렸다. 그때 지은의 휴대폰이 울렸다. 발신자는 다름 아닌 어머니 이선아였다. 엄마 무슨 일이야? 며칠 동안 연락이 안 돼서 걱정했어. 지은의 조심스러운 물음에 어머니는 잠시 침묵하더니 떨리는 목소리로 입을 열었다. 지은아, 미안하다. 지은은 예상치 못한 어머니의 사과에 당황했다. 엄마 갑자기 왜 그래? 무슨 일 있었어? 내가 너무 심했어. 내 아빠한테도 너한테도 정말 미안하다. 어머니의 흐느끼는 목소리에 지은은 가슴이 미어지는 듯 했다. 엄마 괜찮아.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어. 다시 예전처럼 돌아갈 수 있어. 하지만 이미 너무 늦었어. 라는 절망적인 대답이 돌아왔다. 내가 그 사람한테 너무 깊이 빠져버렸어. 이제는 돌이킬 수 없어. 지은은 어머니가 여전히 박성훈에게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는 사실에 분노와 슬픔을 금할 수 없었다. 엄마 제발 정신 차려. 그 사람은 엄마를 이용하고 있는 거야. 아니야, 아니야. 그 사람은 나를 진심으로 사랑해. 그는 나에게 새로운 삶을 선물해줬어. 지은은 필사적으로 어머니를 설득하려 애썼지만 어머니는 요지부동이었다. 시끄러. 너는 아무것도 몰라. 너는 나를 이해해줄 줄 알았다. 갑자기 어머니의 목소리가 180도 돌변했다. 내가 내 사랑을 인정하지 않으니까 내가 이렇게 되는 거야 돼. 지은은 덜덜 떨리는 손으로 전화를 끊었다. 어머니의 돌변한 태도와 섬뜩한 협박은 그녀의 마지막 희망마저 짓밟아버렸다. 민우는 그녀를 위로했지만 지은의 마음속에는 또 다른 불안감이 자리 잡았다. 며칠 전 어머니가 지은에게 내 퇴직금 받아서 내놔. 나 새 살림 차려야 돼. 라고 요구했던 것이다. 부모님의 행복을 위해 청춘을 바쳤는데 돌아온 건 퇴직금 강탈 시도였다. 지은은 모든 것을 잃을 것 같은 공포에 휩싸였다. 며칠 후 지은은 회사로부터 권고사직을 권유받았다. 최근 잦은 결근과 업무 집중력 저하가 이유였다. 권고사직을 받아들이면 당장 생활비를 마련하기 어려워지고 퇴직금을 어머니에게 빼앗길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지은은 더욱 괴로워했다. 직장을 그만두고 본가로 들어가야 하나 텅 빈 아파트를 바라보며 지은은 고민했다. 그곳은 더 이상 그녀의 집이 아니었다. 하지만 직장을 그만두면 생활비를 마련할 수 없었고 어머니의 퇴직금 요구에 응해야 할지도 몰랐다.
결국 지은은 퇴직하지 않고 힘든 상황 속에서도 꿋꿋하게 버텨내기로 결심했다. 대신 돌아갈 수 없는 본가를 등지고 좁고 낡은 원룸에서 혼자 살기 시작했다. 밤늦도록 아르바이트를 하며 생활비를 벌었고 틈틈이 아버지의 행방을 수소문했다. 어머니의 압박은 점점 더 심해졌다. 매일 전화를 걸어 퇴직금을 내놓으라고 협박했고 심지어 직장까지 찾아와 소란을 피우기도 했다. 어느 날 지은은 민우와 데이트 중 어머니와 박성훈이 함께 있는 모습을 목격했다. 화려한 옷을 입고 값비싼 보석을 걸친 어머니는 박성훈의 팔짱을 낀 채 행복한 미소를 짓고 있었다. 지은은 어머니가 박성훈에게 완전히 현혹되었다는 사실에 절망했다. 어머니를 설득하려 다가갔지만 어머니는 차가운 눈빛으로 그녀를 외면하며 저리 가. 너는 내 행복을 망치려는 악마일 뿐이야. 라고 소리쳤다. 그날 이후 지은은 어머니에 대한 미련을 버리기로 결심했다. 그녀는 자신의 삶을 되찾고 앞으로 나아가기로 결심했다. 시간은 흘러갔지만 지은은 여전히 어머니의 협박과 싸우며 힘겹게 버티고 있었다. 민우는 곁에서 든든한 지지대가 되어주었지만 지은의 마음속 상처는 쉽게 아물지 않았다. 그녀는 가끔 아파트 근처에 들러 이제는 낯선 남자의 차만 덩그러니 놓인 주차장을 바라보며 슬픔을 삼켰다. 부모님이 행복하길 바랐는데. 어느 날 한 통의 연락으로 아버지 한도영이 지방의 요양원에서 지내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건강 상태가 좋지 않다는 말에 지은은 망설임 끝에 민우와 함께 요양원으로 향했다. 그곳에서 지은은 앙상하게 마른 아버지의 모습을 마주했다. 쫓겨난 후 스트레스와 영양 부족으로 건강이 악화되어 요양원에 홀로 남겨졌다는 사실을 알게 된 지은은 어머니의 잔혹함에 분노했다. 아버지는 결국 딸의 품 안에서 숨을 거두었다. 장례식에 어머니는 나타나지 않았다. 아버지의 죽음 이후 지은은 삶의 의욕을 잃었다. 민우는 그런 지은을 위로하며 그녀를 돕기 위해 어머니와 박성훈을 찾아갔다. 하지만 어머니는 오히려 격분하며 민우에게 폭언을 퍼부었고 결국 싸움이 벌어져 민우가 폭행죄로 처벌받게 되었다. 이 사건을 계기로 지은과 민우는 갈등을 겪고 헤어지게 되었다. 모든 것을 잃은 지은은 절망에 빠졌다. 그녀는 자신이 마련해준 아파트 근처를 마지막으로 찾았다. 차가운 겨울 풍경 속 아파트는 더 이상 우리 집이 아니었다. 지은은 눈물을 글썽이며 발길을 돌렸다. 그녀는 새로운 삶을 시작해야 했다. 엇갈려버린 가족의 비극을 가슴에 묻고 자신만의 행복을 찾아 나아가야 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